안녕하세요. 원칙과 기준을 찾아가는 시선진보입니다. 오늘은 최강욱 정청래 케미인가 견제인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정청래 씨하고 최강욱 씨 프로필을 보니까 3살 차이더라고요. 근데 언제부터 보니까 최강욱 씨가 정청래 씨를 지칭할 때 정청래, 정청래 그러더라고요. 형이란 자가 빠졌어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는 그 정청래 씨는 최강욱 씨를 지는이라는 표현을 또 쓰더라고요. 이게 좀 고인으로서 이것이 또 친하다고 해서 공인으로서 이런 데서 나타나는 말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제가 이걸 갖다가 뭐 두 분이 다 친하시다 그러니까 친해서 그렇다 그러는데 뭐 이걸 갖다가 제가 다큐로 받아들인다면은 뭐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니까 이걸 예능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챗 GPT를 찾아봤어요. 최강욱이 3살 어린데 방송에서 정청래에 대해 말할 때 형을 빼고 정청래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? 라고 물었어요. 그랬더니 어떤 대답이 나왔냐면 종합적으로 보면 최강욱이 정청래에게 형을 생략하고 말하는 건 정치적 거리두기나 관계에 대한 개인적 평가 또는 상대 존중의 결여를 나타내는 상징적 언어라고 볼 수 있다고 나오네요. 그래서 또 물어봤어요. 정청래가 최강욱에게 지라고 하는 것은, 지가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? 했더니 또 결론은 상대에 대한 공개적 무시, 정치적 감정, 위계적 거리두기를 담은 언어로 해석될 수 있다고 나오네요. 네, 어쨌든 좋은 건 아니네요. 자, 사실 형 동생 부르는 것은 나이보다는 얼만큼의 유대관계가 있느냐, 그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두 분이 가진 끈끈한 유대관계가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아서 어색한데요. 좋은 말로 할 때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3살 터울 남자들의 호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것이 꼭 기준이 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호칭을 정리하면서 인간관계를 가지면은 그것이 더 돈독해지지 않을까 해서 얘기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